화장실을 딱 갔다 왔더니 이 텀블러가 위치가 조금 바뀌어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 안에를 확인을 해보니까 그 전에 내가 따라놨던 음료와는 다른 무언가가 있었던 거죠. 그걸 알고 보니까 정액이었어요. 오늘도 우석이랑 이슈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너무 화나는 게 교사 텀블러에 정액을 테러한 남학생 사건이 있어요.
네네.
근데 이게 성범죄가 아니라 재물손괴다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네네. 재물손괴다라는 얘기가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조선일보에 쓴 칼럼이야.
아, 그래요?
<laughs> 이 사람 너무 사전을.
그런 우석이의 얘기가 있어요.
아니, 제가 조선일보의 격주로 주말에 이제 글을 써요. 한 주간에 약간 시끌벅적했던 사람들이 관심 갖고 궁금해할 만한 이런 이야기를 갖다가 법률적으로 약간 풀어주는 거거든요.
참고로 view가 굉장히 나옵니다.
<laughs> 이게 한 두세 달 전? 그 정도에 썼던 글이에요. 이제 교사 텀블러에 정액을 집어넣었던 남학생. 이때 이 남학생에 대한 처벌을 어떻게 하는 걸까? 이런 거에 관한 이슈예요.
고등학교는 야간 자율학습이 있잖아요. 근데 여자 교사가 화장실을 가려고 그 반을 떠났어요. 근데 화장실을 딱 갔다 왔더니 이 텀블러가 위치가 조금 바뀌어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 안에를 확인을 해보니까 그 전에 내가 따라놨던 음료와는 다른 무언가가 있었던 거죠. 그걸 알고 보니까 정액이었어요.
황당하기도 하고 어린애가 저지른 일이니까 그냥 그런갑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으면서도 여성교사의 입장에서는 도저히 뭐 이해할 수가 없는 그런 일인 것 같아요.
너무 싫죠.
그러니까
그래서 그 학교의 책임자라고 할 수 있는 교장 선생님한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산업재해로 처리를 해주겠다라고 말을 했는데 그게 뭐 성범죄 쪽으로 보기보다는 그냥 텀블러 값을 주겠다.
네. 민소 씨는 성범죄가 뭐인 것 같아요?
당한 사람이 성적으로 기분 나빴을 때?
성범죄가 이제 여러 가지 유형이 있을 수 있는데 하나는 몸에 대한 성범죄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강간을 한다거나 강제추행을 한다거나 이건 이제 몸에 대한 성범죄죠.
네.
몸에 대한 성범죄 말고도 촬영한다든가 직접적인 신체 접촉에 의해서 발생하는 건 아니죠. 뭐 페이크 영상을 뭐 만든다든가 이것도 이제 성범죄가 됩니다.
음,
그 다음에 또 성범죄로 있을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음란한 문자 같은 걸 보낼 수 있습니다.
음,
통신 매체를 이용해서 음란한 행위를 하는 거죠.
네.
예, 이것도 성범죄가 되는 거죠. 근데 옛날에 통신 매체를 이용한 음란 행위를 처벌하지 않던 시절도 당연히 있었겠죠.
네.
이렇게 몰래카메라 하는 것도 처벌하지 않는 시대가 있었을 거예요. 근데 시대가 변하면서 이것도 성범죄로 처벌해야 된다라는 인식들이 생긴 거죠.
음,
그러면 내가 쓰는 물건에 정액으로 테러를 했다. 이거는 성범죄인가 아닌가 약간 생각이 들잖아요.
그쵸? 내 몸에 뭐 직접적으로 가한 것도 아니고 나에 대한 언급을 한 것도 아니고
직접적으로 한 건 아니고. 연수 씨는 이게 성범죄라고 생각이 드시나요? 아니면 뭐 어떻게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성범죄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 왜요?
만약에 얘가 아무데나 해놓은 거면 내가 그걸 봤다면 성범죄가 아닐 수 있겠지만 내 물건에다가 내가 성적으로 수치심을 느낄 수 있는 행위를 해놓은 거잖아요. 내가 볼 수밖에 없는, 그리고 내 건데.
맞아요. 이게 성범죄 범주를 어떻게 볼 것인가 이런 컨셉인 것 같아요. 성적인 수치심, 성적인 불쾌감, 성적인 괴롭힘 이라는 범주에서 바라보면 텀블러에다가 정액 테러 한 거 성범죄는 아닐 수 있는데 성희롱일 수는 있어요.
네, 그쵸.
그러면 성희롱 중에 어떤 거를 범죄로 할 것인가 하는 의사결정의 이슈가 있는 거예요.
네.
성범죄로 입법을 하면 그때부터 성범죄가 돼요. 근데 성범죄로 입법을 하지 않으면 이건 성범죄라고 볼 수는 없는 거죠. 죄형법정주의라는 얘기 들어보셨죠?
아니요.
죄형법정주의, 아니 그걸 모르면 어떡해.
지금 구독자들한테 화내시는 거예요?
<laughs>
저도 구독자 중 한 명이에요. 모를 수도 있지.
예.
아, 대부분 모를 거긴 해요.
아, 대부분 모를까요?
그래요. 모르죠.
하긴 나도 옛날에 몰랐던 것 같아.
<laughs> 구독자분들 댓글로 화내주세요.
<laughs> 범죄를 저지르면 사람을 잡아 가둘 수도 있고요. 그 사람의 재산을 뺏을 수도 있어요. 사람을 잡아 가두는 거 징역형이고요. 재산을 뺏는 거 벌금이고요. 생명을 뺏으면 사형 같은 거예요. 이런 가장 강력한 불이익을 국가가 개인한테 가하려면 인권보호를 위해서 법에 써 있어야 돼요. 그거를 우리가 법정주의, 법치주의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범죄와 형벌은 법에 미리 정해놔야 한다라고 해서 이걸 죄형법정주의라고 해요. 그래서 텀블러에 정액 테러한 거를 형사처벌하려면 이런 것도 범죄라고 써놔야 돼요.
그럼 뭐 어떻게 됐어요?
그런 건 이제 입법을 해야 되는 거죠.
네.
국회에서 이게 범죄라고 입법을 하지 않으면 이건 처벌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결국 텀블러에 어떤 행위를 했다는 걸로밖에 처벌을 못해요.
그쵸.
텀블러에 정액 같은 거를 넣으면 그 텀블러는 다시 못 쓸 거예요. 그런 경우엔 텀블러의 효용을 해쳤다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남의 물건을 이런 식으로 못 쓰게 만들어도 죄가 됩니다.
네.
이런 거를 법률적으로는 부순다고 해서 손괴라고 해요. 파손한다 뭐 이런 의미가 돼서 재물손괴죄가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당사자의 입장에서는 아니 이게 나한테 정액 테러 가한 건데 이게 왜 재물손괴죄지?
그러니까 이건 성희롱이지.
이런 식으로 약간 애매할 수 있죠. 우리 법률상 동물은 재물일까요? 아닐까요?
재물.
네, 동물이 기본적으로 재물입니다. 동물을 죽였어요. 그러면 이게 재물손괴죄거든요. 근데 동물 학대가 될 수 있습니다. 동물보호법 이런 거에 따라서 동물을 학대하면 처벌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누군가 쓰던 물건에다가 성적인 행위를 해서 성적인 불쾌감을 주는 것도 별도로 처벌하는 규정이 없으면 처벌할 수는 없어요. 근데 요즘에 되게 이상한 사람들이 많아져가지고 네, 처벌할 필요성이 있어 보이기는 해요.
어우, 진짜로.
통신매체를 이용해서 음란한 행위를 한 것도 처벌을 하는데 이게 처벌 대상이 되지 않는다는 건 약간 안 맞는 것 같아요.
맞아. 그래서 이거 처벌 안 됐어요?
네, 이건 그냥 재물손괴밖에 안 되는 거죠.
재물손괴 됐어요? 개빡침.
네, 그죠? 국회에 가셔가지고 네, 이게 이제 국회의원님들이 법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 이슈거든요.
제가 갈까요? 그럼 학교에서도 전혀 아무런 조치가 없었어요?
학교에서는 조치를 당연히 했겠죠.
학생한테도?
네, 그럼요. 이게 성희롱에는 당연히 해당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뭐 교칙 위반이나 이런 게 되겠죠. 뭐.
네.
근데 이제 친구가 처음에는 부인했었는데 거짓말을 하니까 이제 CCTV까지 다 들춰봐가지고 얘가 텀블러를 들고 화장실에 갔다가 나오는 장면이 찍혀서 걸린 거죠.
그러면 이거는 직접적으로 신체에 가한 건 아니잖아요. 근데 요즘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상한 변태들도 많고 기사들도 여러 개를 보니까 버스에서 여자 머리카락에다가 정액 테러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네, 네.
제 머리카락에 닿은 거잖아요.
그거는 신체에 닿은 거니까 추행이죠, 추행.
아, 그러면 그렇게 들어가요?
아, 네, 네, 네. 내가 옷을 입고 있는 상태에다 하면 그건 나한테 한 거잖아요. 근데 이제 내가 벗어놓은 내 옷에다가 그렇게 하면 현행법상의 성범죄는 안 되는 거죠. 내가 쓰는 내 물건에 그런 식으로 한 거를 처벌하지 않는다는 게 약간 전 약간 느낌 이상해요.
아이러니하네요. 만들어주세요.
나 국회 가야 하는 거야?
네, 국회 한번 가주세요. 김우석을 국회로!
<laughs> 네, 접어야겠다 이제.
<laughs> 한번 가주세요.
<laughs> 자.
청와대도 다녀오신 분인데 국회 못 가겠어?
<laughs> 아유, 힘들어. <laughs>
<laughs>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